오늘 이 시편 사십구 편은 기도와 찬양이라기보다는 재물과 이 죽음의 연관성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지혜의 시 또는, 어, 잠언과 같은 그런, 어, 노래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아, 이 시편의 주제는 재물의 허무함이 분명하지만 언제 지어진 것인지는 분명히 밝혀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일부 학자들은, 어, 이스라엘이 가장 어려웠던 때 또는 유다가 가장 경제적으로 어려운 시기를 보내야 했던 포로기 이후 시대에 지어진 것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주장에 따르면 바벨론에서 돌아온, 어, 귀향민들이 경제적으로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을 때, 아, 재물이 전부가 아니다라고 하는 위로와 권면 또는 교훈을 주기 위해서 지어진 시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어쨌든 좀 특별한 내용이다. 시편에서, 어, 좀 잠언의 색깔을 가진 특별한 내용의 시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어, 이 시를 기록한 목적은 아무래도 지금 경제적으로 또는 이 재물과 관련된, 그래서 재물이 많은 자가 큰 소리치고 재물이 많은 자에 의해서 세상이 흘러가는 그 모습을 바라보는, 어, 가난한 자들의 억울함 또는 가난한 자들의 허무함을 위로하고 무엇보다, 아, 진실이 무엇인지를 밝히는데 목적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아, 일 절에서 시인은 세상의 모든 백성에게 귀를 기울이라고, 어, 노래를 시작합니다. 여기 세상으로 번역된 이 단어는, 어, 정말 세상을 의미하는 단어라기보다는, 어, 수명, 인간의 수명을 그 표현하는, 어, 단어로 많이 쓰이는 단어입니다. 그렇게 보면 세상에 거하는 이라고 해서 어떠한 장소적인 의미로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세상에 살고 있는, 그러니까 죽은 자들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살아있는, 숨을 쉬고 살아가는 모든 세상 사람들에게 말을 하겠다. 그리고 그들은 반드시 이 말을 들어야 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 어, 이 노래를, 이 시를 시작하고 있는 겁니다. 어, 귀청빈부라고 이 절에 보면 귀하고 천한 자, 부자이고 가난한 자를 막론하고 환난의 때를 두려워하지 않을 자가 없다라는 말로 설명을 합니다.
이 설명도 마찬가지겠죠. 환난의 때가 언제인지 뭐 정확하게 말을 하지 않지만, 어, 힘이 있고 또 큰 소리를 칠 수 있는 여력이 있는 자들 또한 이 환난의 때를 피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전제로 하게 되면, 어, 바벨론이 이스라엘을 점령하고 이스라엘의 모든 것을 파괴하고 노예로 잡아갔을 그때를 생각해 본다면, 어, 부자들도 영락없이 뭐 돈으로 자신의 자유를 살 수 없었을 테니까 아, 돈이 있건 없건 부자이건 가난하던 그들이 볼 때는 아, 동일하게 노예였다라는 거죠. 그래서 환난을 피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던짐으로 그들이 당하고 있는 또는 당한 현실을, 어, 직접적으로 말을 해서 꼭 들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설명을 합니다. 특별히 이 환난이 전쟁이라고 할지라도 또 지금 시인이 말하고자 하는 누구도 피할 수 없는 환난은 피했다고 치더라도 누구도 피할 수 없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죽음이라고 하는 거죠. 어, 뭐 예나 지금이나 뭐 여유가 있고 돈이 있고 또 권력이 있고 하는 사람들은 이 죽음에 조금 더 멀어질 수는 있어요. 치료를 잘 받거나 또 건강에 좋은 것들을 이렇게 섭취하거나 하면 남들보다 조금 더 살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죽음은 피해갈 수 없다는 거죠. 죽는다라고 하는 현실은 부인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돈은, 어, 이 돈으로 생명은 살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합니다. 그래서 십 절에 보면 죽음은 모든 사람들에게 공평하고 지혜 있는 자도 죽고 어리석고 무지한 자도 망하며 그들의 재물은 남에게 남겨두고 떠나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밝힙니다. 어, 고대, 그, 고대에는 왕들이 정복한 땅에 왕의 이름을 붙이는 경우들이 많았어요. 우리가 잘 아는 가이사랴 빌립보라고 하는 그것은 왕의 이름이에요. 가이사라, 케사르라고 하는, 어, 왕의 이름을 붙였죠. 또 이집트에 있는, 지금은 뭐 이름이 다르지만 알렉산드리아라고 하는 이 도시의 이름은 알렉산더 대왕의 이름을 따라 붙인 거지요. 이처럼 왕이 정복한 땅을 왕 또는 왕의 가족들의 이름을 붙여서 그 도시의 이름을 정했단 말입니다. 이것은 내가 이만큼의 권력이 있고 또 이만한 능력이 있다라는 걸 기리기 위함이에요. 근데, 어, 그 나라가 바뀌어요. 정복당하고 새로운 나라가 되면 땅의 이름도 바뀌어요.
왕이 죽고 나면 그 땅의 이름은 새로운 왕, 또 다시 정복한 새로운 왕의 이름으로 바뀐다라는 것을 왜 알지 못하느냐는 거죠. 그래서 결국 그가 아, 그 많은 땅을 빼앗고 자기의 이름을 다 갖다 붙인다고 할지라도 그가 죽고 나면 또 새로운 왕조가 나타나면 그 이름들이 다 바뀌고 결국 자기가 차지할 땅은 자기의 무덤, 그, 그거밖에는 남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아, 지금 이야기합니다. 결국 현실적인, 막연하지 않은 현실적인 내용으로 어, 시인은 끌어갑니다. 그래서 어, 십이 절에 보면 제 아무리 영화를 누린다고 해도 죽음은 피할 수 없다. 결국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예, 들짐승이나 이런 짐승들처럼 인간은 죽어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찌 보면 인생의 허무함을 노래하는 듯 보여요. 근데 시인이 강조하는 것은 이런 현실적인, 현실적인 그 우리의 삶 속에서 십사 절이 강조하는 것처럼 정직한 자들이 아침에 그들을 다스린다라고 하는 것을, 어, 이제 꺼냅니다. 정직한 자라고 번역된 이 단어는 의로운 사람들이에요. 어, 시편에 자주 등장하는 의로운 자는 또는 하나님을 잘 믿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이러한 사람들은 아침에라고 하는, 어, 이스라엘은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면 새로운 날이에요. 그러니까 저녁부터 시작되지만 저녁이 되고 새롭게 아침이 되면 그들에게는, 어, 새로운 어두움의 시간에서, 어, 밝은, 어, 시간으로 회복이 되잖아요. 그 밝은 시간 자체를 그 새로운 시대 또는, 어, 새로운 소망으로 연결을 해왔어요. 그래서 아침이 되면이라고 하는 말은, 어, 그들에게는 새로운 뭐 내세라든지 다음 세상이라든지 이런 의미로 이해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직한 자들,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들은 비록 이 땅에서 외롭고 또 소외당하고 괴롭힘을 당하고 환난을 당하지만 아침이 되면 하나님이 다스릴 그때가 되면 오히려 그들이 오히려 자기들을 다스렸던, 자기들에게 어려움을 주었던 자들을 다스리게 될 것을, 어, 지금 설명을 하면서, 어, 고난 가운데 있는 자들을 위로합니다. 그래서 시인은 아무리 많은 재물이라도 죽음을 피하게 해줄 수 없으며 사람이 죽음을 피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인간의 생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다 라고 선언한 다음에, 이 많은 재물과 부를 축적한 부자라도 그가 죽을 때는 아무것도 가져갈 수 없다라는 것 때문에라도 부러워하지 말라고 말을 합니다. 이 땅에서의 부러움은 사실 이 땅에서 영원히 살 것이 기준이 돼서 그래요. 어, 이 땅에 잠시 머물다가 갈 것이라고 생각하면 어, 부러워할 이유가 없어요. 어, 나그네, 우리가 생각하는 개나리 보찜 메고 다니는 사람이 호화로운 음식 또 멋진 옷을 입는 사람을 보고 부러워하겠냔 말이에요. 오히려 어, 행복하지 못한 삶을 살고 있다라고 말하지 않겠어요? 그것이 전부인 것처럼 착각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아, 이 땅이 전부가 아니라 아, 새로운 곳이 있다라는 걸 말하는 거죠. 우리도 우리 속담에 우물 안의 개구리라고 하는 속담이 있죠. 아, 개구리는 그 우물 속에서 우물이 전부인 줄 알아요. 근데 막상 실수로 바깥으로 나가보니까 또 다른 세상이 있고 우물보다 더 크고 더 좋은 세상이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되는 것처럼 아, 우리는 마치 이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우물 안의 개구리가 되어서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모든 것들이 아, 우리의 인생의 목적이 되고 또 기준이 되는 것처럼 아, 그렇게 시끄럽게 떠들고 갈지 모르지만 진짜 잠깐만 생각을 바꿔놓고 보면 아, 우리가 머물 이 땅은 잠깐이에요. 한 세기 또는 그들에게는 반세기겠죠. 오십 년의 삶이에요. 아, 그때 당시에 오십 년이 인생이었다면 어, 짧지 않을까요? <laughs> 우리는 오십 년을 넘어갔잖아요, 이미. 여기 계신 분들은 오십 년을 넘게 사신 거니까 어, 두 번째 삶을 사는 거잖아요. 두 번째 생을 사는 겁니다. 아, 그런 것처럼 이 땅이 전부인 것처럼 생각하고 살아가면 모든 기준이나 아, 결과를 이 땅으로 평가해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아, 우리의 삶은 이 땅이 전부가 아니기에 이 땅에 아, 모든 것을 뭐 모든 것으로 생각하고 살지 않도록 시인은 이야기합니다. 그가 살아있는 동안 이 세상에서 아무리 큰 부귀영화를 누린다고 해도 조상들과 함께 죽어 어두운 곳에서 영원히 빛을 보지 못하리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두운 곳이라는 얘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지옥을 의미하는 표현입니다. 스올이라고 하는 어두운 곳이라고 하는 지옥에서 영원히 빛을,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것을 이야기해요. 돈으로 살 수 없다는 얘기죠. 아, 권세나 돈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결코 살 수 없다. 오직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자만 하나님께로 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시인은 확신 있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는데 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는 소망이 될 것이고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절망이 될 거예요. 그들은 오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할 겁니다. 그런데 막을 수 없어요. 아, 분명히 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분명히 올 것이고 우리는 아, 오시는 주님을 어찌됐든 이 땅을 떠나서 맞이하든 이 땅에서 맞이하든 맞이하게 될 겁니다. 그때 땅을 치고 후회하지 말 것을 시인은 어쩌면 현실적으로 아무것도 누리지 못한다라는 것으로 비판하며 비관하고 있는 이 후손들에게 너희들은 이 땅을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아라 라고 권면하면서 끝으로 이 가르침을 깨닫지 못하는, 그러니까 재물과 죽음의 연속성, 이 관계를 깨닫지 못하는 자는 마치 어, 누구도 기억하지 않는 이름 없는 짐승이 그냥 죽어버린 것처럼 멸망받는 짐승이 되고 말 것이다 라고 하는 무서운 경고로 이 시를 마칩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어요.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라고 말입니다. 이 말은 말 그대로 언어 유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귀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귀는 다 있는데 이 귀가 아, 그 역할을 하지 못하는 거예요. 귀는 듣는 역할이에요. 보는 역할이 아니라 듣는 역할이에요. 그러니까 볼 수 있는 자는 볼지어다라고 했으면 보는 것이 믿음을 줄 거예요. 보는 것으로 믿음을 결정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아, 볼 수 있는 자들은 보아야 된다고 하지 않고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으라고 하신 것은 믿음은 보는 데서 나오는 게 아니라 듣는 데서 나오기 때문이죠. 어, 그래서 이 시인의 가르침 또는 권면 또는 경고의 말을 새기고 듣는 자는 앞으로 얼마가 남았든지 그 남은 생애가 분명 소망 가운데 살아갈 것이라는 거죠. 내가 갖지 못함으로 어, 안타까워하거나 또는 그것으로 인해서 어, 절망 가운데 살아갈 것이 아니라 열심히 수고의 땀을 흘리며 어, 살아갈 것이고, 그리고 어, 나에게 주신 것, 나에게 내가 얻는 것으로 만족하며 살아갈 것이라는 거죠. 우리가 잘 아는 어, 이솝 우화나 동화 같은 내용을 보면 어, 행복을 찾는 이야기들이 참 많습니다. 어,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려움을 겪거나 또는 예고치 못한 그런 그 어려움이 많아서 그렇죠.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어, 인생의 고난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이죠.
한 왕이 어, 행복이라고 하는 것을 찾아서 누가 행복한 사람인지, 자기가 행복해야 되잖아요. 절대 권력을 가지고 있고 부족함이 없이 살아가는 왕인데, 아, 누구라도 생각하면 가장 행복해야 될 사람은 왕 아니에요? 근데 그 왕이 행복한 사람을 찾습니다. 근데 그 행복한 사람을 찾아다니는데 만날 수가 없는 거죠. 어, 나중에 촌부를 만나게 돼요. 열심히 일하고 있는 농사꾼이죠. 어, 다 허물어져가는 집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 농부인데, 그 농부는 너무도 기쁨으로 너무도 감사하게 보이는, 그냥 행복해 보이는 거예요. 행복해 보이는 삶을 살고 있으니 그에게 가서 어, 당신은 왜 그렇게 행복하냐고 묻죠. 그랬더니 그가 말합니다. 행복하지 않을 이유가 어딨냐고 오히려 반문합니다. 행복은 멀리 있는 게 아니죠. 아, 내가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으면 그것이 행복입니다. 아무리 많이 있어도, 아무리 어, 세상을 움직일 수 있는 권세가 있어도 행복하지 않을 수 있어요. 아, 그러니까 우리에게 있어서 행복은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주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주어진 것으로도 행복하지 못한다면 언제 행복하겠느냐라고 하는 또 시인의 권면이기도 하지요. 어, 시편을 살펴보면서 또 사십구 편의 내용, 짧지 않지만 이십 절에 해당되는 내용을 살펴보면서 이 노래를 부르는 자들, 중간에 셀라라고 하는 숨을 쉬겠다라고 하는 숨을 쉬는 이런 표현도 있지만, 이 노래를 부르면서 정말 그들이 이 노래에 합당한 소망을 가지고 이 땅의 모든 것들을, 이 땅의 모든 것을 얻으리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았다면 이스라엘은 지금의 이스라엘은 되지 않았을 거예요. 하나님은 포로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을 포기하지 않으셨고 그들을 다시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메시아를 보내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쳤던 자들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그러니까 노래는 노래고 그들의 삶은 삶인 거죠. 이 노래와 같은 삶을 사는 것은 결코 쉽지 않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들었지만 이 말씀대로 사는 것은 어, 쉽지 않은 일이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어, 주신 말씀, 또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이 내 삶 속에서 이루어지는 귀한 삶이 되기를 축원하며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